바라고 견디고, 이 네 가지 상황이 나오는데, 근데 공통적으로 그 네 가지 안에 들어가는 것이 모든 것입니다. 모든 것, 모든 것을 참고 또 모든 것을 믿고 모든 것을 바라고 모든 것을 견딘다. 그렇게 모든 것이라는 말이 공통적으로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참고 모든 것을 믿고 모든 것을 바라고 모든 것을 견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이런 사랑이고, 예수님의 사랑이 이런 사랑이고, 이런 사랑이고, 또 이 땅에서는 어머니의 사랑이 이 정도는 아니라 할지라도 이와 가장 흡사한 사랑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 땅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문제들이 많죠. 이 땅에는 진짜 문제투성인데 너나 할 것 없이 문제투성이죠. 근데 이 모든 문제들의 원인을 살펴보면은 결국은 사랑이 없기 때문에, 아니면은 사랑이 있긴 한데 잘못된 사랑 때문에 이런 수많은 문제들, 수많은 사건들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겠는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수많은 힘들이 필요합니다. 이런 요인, 저런 요인, 수많은 요인들이 필요한데 그 중에 가장 큰 요인이 사람이 성공하고 바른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사랑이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나타난 네 가지 사랑 특성을 이제 하나씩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모든 것을 참는 사랑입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참으며 그렇습니다. 우리는 가끔 참을성이 없다. 어떤 사람은 참을성이 없고 참을성이 없다. 참을성이 없다 그런 얘기를 하기도 하고 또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을 듣기도 합니다. 근데 사실은 참을성이 없다기보다는 대부분이 사랑이 부족하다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참을성이 부족한 것이 아니라 사랑이죠. 모든 것을 참는 사랑의 대표적인 예가 아까도 얘기했습니다만 어머니의 사랑입니다. 어머니는 언제든 무슨 일에든 잘 참아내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참는다, 참으며, 근데 이 참는다는 참음의 헬라어 그 원형에 보면은 동사형으로 보면은 스테고라는 단어로 되어 있는데, 이 스테고, 스테이고, 좀 느리게 발음하면 스테이고인데, 스테고는 어떤 적들로부터 이 방어를, 모기가 침투하는데 이 방어를 하다 하는 그런 뜻이 있고, 또 덮어주다는, 이게 덮어주다. 오늘 그래서 일부러 뭘 배경 그림을 넣을까 하다가 이 그림을 넣었어요. 여기 눈이 턱 덮이는데 지붕이 눈을 대신 맞아주죠, 그죠? 그래서 지붕이 눈을 맞아줌으로 말미암아 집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보호하잖아, 그죠? 보호합니다. 사랑이 바로 그런 것이죠. 이 참는다는 것은 이런 걸 막아주는 거, 방어해주는 거, 어떤 외부에부터 덮어주는 거, 완전히 덮어가지고 폭 둘러싸가지고 보호해주는 그런 의미가 있다. 어떤 단어가 참음이라는 단어, 스테이고라는 단어가 그런 뜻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랑은 모든 것을 완전히 덮어버린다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외에도 고린도전서 9장 12절에도 이 스테이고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거기는 스테게 되는데, 스테게라는 단어에는 고통을 참고 당해준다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고통을 참고 참는다는 것은 고통이 병행을 할 때 참는 것이지, 고통이 없는 것은 참을 필요가 없죠, 그죠? 내가 고통을 감내를 하지 않는 일이라면 그건 참는다고 말을 하지 않는 것이죠. 오히려 즐기는 것일 수도 있죠, 그죠? 그래서 참는다는 것은, 스테고의 의미가, 원어 스테고라는 의미가 참는다는 것이 고통을 참는다는, 고통을 참아준다는 것. 어떤 것이 자꾸 예를 들어 가지고 예은이가 주은이를 사랑하면은 주은이가 자꾸 예은이를 괴롭히고 은이를 괴롭히고 괴롭혀도 사랑하기 때문에 참아주는 것, 고통을 감내하고 참아주는 것, 내가 손해보면서도 참아주는 것, 그것이 스테고의 이제 원 의미가 된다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사랑은 상대방을 위해서 오래도록 고통을 참으며 당해 주는 것을 말합니다. 사랑은 끝까지 참습니다. 참는데 한계가 있습니까? 여기서 말하는 것은 한계가 없는 참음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사랑을 가진 사람과 만나면 무엇이든지 다 포용해주고, 관중과 포숙 얘기 들었죠, 그죠? 관중이 그런 사람을 그 친구 포숙한테, 포숙은 그 좋은 친구가 아니에요. 좋은 친구가 어찌 보면은 관중이 좋은 친구죠, 그죠? 포숙이 배신하고 뭐하고 해도 관중은 다 받아주는, 그런 사랑이죠. 그죠? 그런 사람을 친구로 가지고 있으면 참으로 행복하겠죠. 그죠? 내가 무슨 괴로울 때, 힘들 때, 무슨 일을 해도 심지어 오해가 되는 그런 말을 했어도 그 친구는 그걸 다 받아주니까 얼마나 그런 친구를 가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부부 사이가 그렇게 되면 얼마나 그 부부는 행복한 부부가 되겠습니까? 제가 목회를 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또 목사님 중에서 장로님 중에서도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데, 그런데 흔하지는 않아요. 사실 흔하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정말로 인품이 있고 참 존경스러운 그런 분들이 가끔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무슨 말을 해도 허허 웃고 그냥 다 받아들여요. 자기를 해하려는 말, 그냥 속 뒤집어지는 그런 말, 그런 악한 말을 해도 허허 웃으면서 그렇습니까? 그래요. 그냥 쓱 미소로 그냥 속으로는 화가 날 수도 있겠죠. 화가 나는지 안 나는지 모르겠어요. 그 얼굴 보고 표정이 보면 화를 전혀 안 내는 표정이에요. 제가 수없이 봐왔는데, 제가 한 교회에 있어가지고 수없이 봐왔는데 화를 전혀 내질 않아요. 제가 전에 있었던 하나로교회 그 담임 목사님 보면 화를 내질 않아요. 화를 내질 않아요. 심지어 장로님이 하기 싫으면 그만두든지, 담임 목사님 보고 하기 싫으면 그만두든지 그런 말을 해도 씩 웃고 말아버려요. 웃고 말아버려요. 우리 같으면 자존심 상해가지고 내일 당장 그냥 갈 데가 없다 할지라도 그냥 때려치고 여기 아니면 교회가 없나. <laughs> 저 같으면은 그럴 수가 있겠는데, 웃어요, 웃어요. 그분이 능력, 무능해서 능력이 없어 갈 데가 없어가지고 그래 있습니까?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분은 우리 분이엘 안 나오셨어요. 고신대학 나오셔가지고 똑똑합니다. 설교도 제가 4년 동안 같이 있으면서 말씀을 들어봤는데 설교도 잘하시고 찬양도 잘하시고, 찬양도 얼마나 잘하시는지 몰라요. 찬양도 잘하시고 참으로 인품이 있으십니다. 그런 분을 만나면은 얼마나 푸근하고 대화가 해도 그렇고 마음이 놓이는지 몰라요. 저는 부러워요. 저도 좀 그런 분을 좀 신앙적으로 아니고 일단 그런 인품을 좀 닮고 싶다는 그런 욕심이 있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잘 안 돼요. 끝까지 참는 사랑은 모든 것을 능히 감내합니다. 하나님께서 우주 전체를 감싸주는 것처럼 사랑은 언제든지 모든 것을 감싸줍니다. 온 우주를 품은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넓은 가슴으로 다양한 사람들을, 다양한 말들을, 다양한 그런 나에게 고통을 주는 그런 일까지도 우리가 참고 감내를 하며 이게 포용을 할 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람들을 만나는 것이 귀찮고 싫고 거부감만 느껴진다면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람들을 품을 수 있도록 나에게 넓은 가슴을 주십시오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나와 다른 배경을 가진 사람들에게도 넓은 마음으로 대할 수 있기를, 그들을 감싸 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실 옛날이나 지금이나 우리 주위에는 거부감을 느끼게 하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우리 주위에 왜 바울이 이런 말을 성경에다가 기록하게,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서 기록하게 했겠습니까? 우리 주위에는 바울 시대나 지금이나 우리에게 거부감을 느끼도록 하는, 우리를 불편하게 만드는, 우리가 사랑하는데 어려움을 겪도록 하는 그런 일들이 수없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 가지고 이 말씀을 기록하게 하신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이미 읽었습니다만은, 이미 봤습니다만 4절 이후로 쭉 보면은요, 그렇습니다. 4절에 보니까 사랑은 어떤 것입니까? 오래 참고 그랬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는다 했는데 이것은 우리 주위에 속썩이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 하는 그런 말입니다. 또 사랑은 온유하다 그랬습니다. 온유하다고 한 것은 우리 주위에 온유하지 못한 사람들이 많이 있다 하는 그런 얘기가 되지 않겠습니까? 또 그 다음에 시기하지 아니하며 그랬습니다. 시기는 나보다 잘난 사람을 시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세상에는 나보다 똑똑하고 잘나고 그런 사람들이 얼마든지 많이 있다는 것을 전제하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는 거부감을 가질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 다음에 자랑하지 아니하며 그랬습니다. 자랑하지 아니하며, 우리 주위에는 나보다 잘난 척 하는 사람들이 또 많이 있다는 말입니다. 그런 사람들 옆에 같이 대화를 하다 보면은 속상하지요. 자꾸 잘난 척, 별로 가진 것도 없는데 잘난 척하고 잘난 척하고. 그게 병적으로 그럴 수도 있습니다. 치매가 와가지고, 치매가 와서 병적으로 그냥 막 그렇게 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제가 노인 사역을 하다 보니까 그러시는 분들이, 그거는 어쩔 수 없지만은 그런 거는 그리 해도 때로는 막 그냥 짜증이 날 때가 있긴 해요. <laughs> 내가 이렇게 넓은 가슴을 가지지 못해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교만하지 아니하며, 그 많은 사람들이 우리 주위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때로는 우리가 기분 나쁘죠. 그 많은 사람들 만나면은 같이 대화하다 보면은 막 기분이 나쁘죠. 그죠? 기분이 나쁘게 마련입니다. 그 다음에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그랬습니다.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무례하고 이기적으로 행하는 사람들이 우리 주위에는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무례하죠. 무례해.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우리 주위에는 화를 잘 내는 사람, 남이 잘못한 것을 기억하면서 꼬치꼬치 따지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며 그랬습니다. 이는 진리 대신에 거짓을 도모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말입니다. 이런 종류의 사람들이 우리 주위에 많이 있기 때문에 자연히 우리의 가슴은 좁아질 수밖에 없죠. 그죠? 좁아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랑이 있는 사람들은 조금 전에 본 4절부터 5절, 6절까지 열거한 모든 사람들을 다 포용을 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적극적으로 모든 것을 참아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사랑은 온갖 종류의 사람들을 품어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품어주고 저런 사람은 안 되고 이렇게, 그건 진정한 사랑이 아니죠. 이런 것도 저런 것도 저런 것도 어떤 것도 다 품어줄 수 있는 사랑, 바로 예수님과 같은 그런 분이죠. 그렇죠? 여러분들은 다른 사람들을 포용하는 쪽에 속합니까? 아니면은 거부하는 쪽에 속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내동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넉넉한 사랑의 포용력을 주셔서 많은 사람들, 우리 주위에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되고 그렇게 관계를 하게 되는데, 어떤 사람 나를 미워하고 질투하고, 어제 아래 금요일날 박효진 장로님 그 간증을 잠깐 들었는데, 자기가 실컷 애써가지고 지금 사업 실패하고 지금 부도나가지고 다시 일어설 수 없는 그런 지경에 있는 사람을 갖다가 자기가 친구들 도움을 얻어가지고 이래가지고 주선을 해가지고 학교 동기들끼리 돈을 모아가지고 그 사람을 도와주세요. 도와서라고 재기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실제로 재기를 했어요. 재기를 하고 난 다음에 오히려 이 장로님을 모함을 하는 거예요. 모함. 많은 사람들이 돈 모아가지고 자기를 도와주는 척하면서 자기가 중간에 돈 땡가 먹었다고, 그냥 아무 근거도 없이 그냥 막 모함을 하고 그렇게 하니까 속이 얼마나 상하겠습니까? 속이 상하겠죠. 그런데 이 장로님이 열이 얼마나 나겠습니까? 자기는 그냥 <laughs> 돈 10원짜리 하나 자기 돈 손해가면서 자기 돈 보태가지고 그래 갖다 줬는데, 자기 돈도 많이 보태가지고 그래 갖다 줬는데, 고생해가면서 해줬는데, 그리고 엉뚱한 소리 하니까 막 열이 나가지고 장로님도 막 좀 눈이 좀 자그만해가지고 한 색깔 하는 분이거든, 원래. 예수 믿기 전에는. 그래가지고 그날 막 야구 몽둥이 하나 딱 들고, <laughs> 야구 몽둥이 들고 그 사람 저 앞에까지 갔어요. 그 사람 자기를 모함한 그 사람 저 앞에까지, 대문 앞에까지 거의 다가갔는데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는데 발이 안 떨어지는 거, 발이. 그래 발이 안 떨어가지고 이 발이 왜 이래 가지고 이 발 막 떼고 그래가지고 빨리 못 가고 천천히 막 억지로 한 발 떼고 억지로 한 발 떼고 그리 비를 맞으며 그렇게 가는 순간에 하나님의 마음을 읽은 거죠. 하나님의 마음을 읽어가지고, 아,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나? 내가 뭐 하고 있나? 그래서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그날 집으로 돌아왔죠. 돌아왔는데 그 이후에 그 친구가 다시 찾아와가지고 자존심 상해가지고 일부러 모함을 했다고 그렇게 고백을 하더랍니다. 내가 효진이 너보다 더 공부 잘하고 더 똑똑하고 더 잘나는데 오히려 너 도움을 받으니까 내가 자존심 상해가지고 너 때문에 내가 다시 일어섰는데 그것 때문에 내가 자존심 상해가지고 이렇게 모함을 했노라 고백을 하고 용서를 빌더라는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만 참는 것입니다. 그죠? 모든 것을 그런 것까지도 누가 나를 모함을 하고 그렇게 한다 할지라도 그런 것까지 다 그냥 하나님만 아시면 되지. 하나님은 다 아시잖아요. 그죠? 하나님만 아시면 되지. 그런 마음 가지고 포용을 해줄 수 있는 그런 넉넉한 가슴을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모든 것을 믿으며 그랬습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믿어주려고 합니다. 상황이 어떠하든 상대방을 끝까지 믿어주고 기다려주는 것, 그것이 사랑인 것입니다. 보디발의 집에서 가정총무로 있던 요셉의 이야기가 적절한 예가 아니겠는가 그런 생각이 됩니다. 보디발의 아내가 집에 아무도 없을 때 요셉을 유혹을 하지요. 이때 요셉은 절대 안 됩니다. 주인님이 저를 믿고 집의 모든 소유를 맡기고 저를 가정총무로 삼아가지고 모든 것을 다 맡겼는데 우리 주인님께서 나를 그렇게 신임을 했는데 그분을 저는 배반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범죄하는 것입니다. 라며 단호하게 거절을 한 것입니다. 그래도 계속해서 그 여인이 유혹하고 급기야는 요셉 옷을 붙잡고 그냥 동침을 하자고 그냥 늘어집니다. 그때 요셉은 어떻게 합니까? 요셉은 그 여자가 붙들고 있는 그 옷을 막 벗어버리고 그냥 버려두고 도망을 나아갔습니다. 만약 요셉이 이때 도망가지 않고 그 여인의 유혹에 넘어갔다면 그가 어떻게 국무총리가 될 수가 있었겠습니까? 사람은 누군가에서 신임을 얻을 때 용기가 생기고 또 책임 있는 일을 진척시킬 수가 있게 됩니다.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마찬가지 원리가 적용이 되지 않겠습니까? 자녀들이 어떤 일에 실패했을 때 내 바람대로 자녀의 생각대로 되지 않아가지고 그렇게 낙망을 하고 있을 때 어떻게 합니까? 그때도 부축해주고 오히려 힘을 내도록 해주고 기다려주고 해주는 것, 그런 것이 부모가 해야 할 일 아니겠습니까? 성공을 하면 자녀도 좋고 부모도 좋겠지만 혹시 실패했다 할지라도 부모는 자녀들을 믿어주고 믿어주고 끝까지 믿어주고 기다려주고 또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확신시켜주고 실패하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것이고 성공하는 것도 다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것이거든요. 그것을 일깨워주고 자녀들이 낙망하지 않도록 도와주는 것, 기다려주는 것, 믿어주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이고 우리 역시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가능성이 있어가지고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기다려주셨습니까? 아닙니다. 제가 볼 때는 저 자신이 봐도 저는 전혀 가능성이 없는 사람이었어요. 가능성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여기까지 온 것이지 제가 잘나가지고 똑똑해가지고 지금도 역시 뭐 사람들이 뭐 알아주는 것도 아니지만은 여기까지 온 것만 해도 하나님의 은혜였지요. 하나님께서 끝까지 기다리고, 제 하는 행위로 봤으면 옛날에 그냥 다리 뼈 부러지고, 전에 얘기했죠. 뭐 제가 우리 딸 얘기, 딸 기도하니까는 그냥 하나님께서 그냥 너 딸 그런 것 같으면 너는 날마다 지르고 다닌다. 저는 그래요. 저는 우리 딸보다 더 못한 존재고 우리 아들보다 더 못한 존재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믿고 기다려주고 목사까지 되도록 하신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가졌다면은 우리가 우리 자녀들에게도 우리 주위에도 목사가 교인들에게도 기다려줘야죠. 기다려줘. 자녀들이라고 기다려주고 교인들은 김목환 집사가 어떻다 해가지고 안 기다려주고 우리 이자 집사님 어떻다 해가지고 안 기다려주고 그러는 거예요. 누구든 하나님께서 나를 기다려주신 같이 목사도 여러분 모두를 기다려줘야 되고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자녀들을 여러분들의 친구들을 친척을 누구를 여러분 주위의 이웃을 그렇게 기다려줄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 믿고 기다려주는 것. 다른 어떤 사람보다도 우리 성도들 간의 신뢰감이 또 가장 힘이 되고 또 가장 절실하게 필요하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다른 사람들이 모두 잘났다고 비난하고 인정해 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잘못했다고 비난하고 인정해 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 성도들만큼은 서로서로 위해서 보호해주고 변명해주고, 우리가 설사 무언가를 잘못했다 할지라도 목사인 제가 뭔가 큰 잘못을 저질렀다 할지라도 다른 사람들에게는 그것을 이해시켜주고 변명을 해주고 그렇게 하려고 애를 써야 되는 것이고, 우리 성도들 간에도 어떤 일이, 어떤 문제가, 사람이라는 건 다 그렇지 않습니까? 어떤 문제가 있으면은 우리가 뭐 많은 식구도 아니고 몇이 안 되니까 서로 감싸주려고 애를 쓰고 이해하고 또 도와주고 그렇게 해줘야 성도 간에. 그렇죠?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뭐 저런 큰 교회 가면은 뭐 그냥 파가 있어가지고 뭐 오늘 고린도전서 얘기했는데 고린도 교회도 뭐 파가 있었죠, 그죠? 파가, 게바 파가 있고 아볼로 파가 있고 그리스도 파가 있고 바울 파가 있고 파가 있어가지고 서로 막 지금 정치를 뭐 교회 안에 조그마한 교회에 뭐 정치 얘기니까 파벌이 생기는 것이죠. 그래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오후에 우리가 공부를 하겠지만은 교회는 우주적인 공교회, 사도성경에 있는 공교회입니다. 공교회, 하나의 교회입니다. 그 머리가 누굽니까? 예수님. 예수님이 머리로 우리는 한 지체인데 서로 위해주고 격려해주고 감싸주고 포용해주고 그런 것이 꼭 필요한 것입니다. 세 번째가 무엇입니까? 모든 것을 바라는 사랑입니다. 모든 것을 바라며 그렇습니다. 가슴에 사랑을 가진 사람은 언제나 다른 사람들을 향한 희망을 품고 삽니다.
사랑이 가졌다면은, 사랑하고 있다면은 포기하지 않죠. 사랑하고 있다면은 기다려주겠죠. 왜 그렇습니까? 절망하지 않기 때문에. 사랑하는데 어떻게 절망이 있겠습니까? 절망이라는 것은 사랑이 없을 때 절망이에요. 절망. 사랑에는 언제나 희망이 시들지 않습니다. 사랑에는 무한한 희망이 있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이거 안 돼, 포기해, 진짜 포기해. 그런데 부모 입장에서 보면은 조그마한 하나라도 있으면 그거라도 붙들고 그걸 희망의 끈을 삼아가지고 기다려주는 것이죠. 기다려주죠. 그게 사랑의 근원 아니겠습니까? 사랑은 어떤 어려움을 당하더라도 희망을 제시해주며 미래를 향해 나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방황하는 이유는 절망 때문입니다. 왜? 희망이 없기 때문에. 희망하고 절망하고 정반대예요. 그죠? 희망이 없기 때문에 좌절하고 살맛이 안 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믿음과 소망과 사랑은 항상 있고 또 항상 있어야 하고 또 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녀가 문제를 일으켰다고 해서 부모는 그 아이의 장래를 포기합니까? 포기하지 않죠. <laughs> 포기하지 않아요. 아들, 딸, 포기를 절대로 하지를 않습니다. 그거는 포기를 했다면 그거는 부모 자격이 없는 것입니다. 남편이 아직 예수를 믿지 않는다고 해서 아내가 비관하지 않습니다. 그를 사랑하기 때문에 언젠가는 반드시 그가 주님께로 돌아올 것이라고 희망을 가지고 믿고 그렇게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여보, 당신은 언젠가는 꼭 예수를 믿을 거예요. 저는 당신이 주님께로 돌아올 것을 확신해요. 그것은 시간 문제일 뿐이에요. 우리 일부 예배 때 우리 김목화 집사님 전에 얘기하는 희진이 걱정 안 해요. 돌아올 거예요. 돌아올. 희진이 지금 교회 안 나오는데 앞으로 교회 나올 거예요. 그런 얘기를 해요. 부모는 기다리는 것입니다. 기도하면서 기다리고 기다리고 포기하겠습니까? 사랑이 있는 가슴에는 늘 희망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희망을 안고 삽니까? 아니면은 늘 한숨과 절망 가운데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랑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는 절망 속에서 고민하면서 방황하는 사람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희망을 제시해 줄 사람이 필요합니다. 누가 일을 하겠습니까? 예수 안 믿는 사람은 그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기 자신도 절망 가운데 있는데 뭐 희망을 전해주겠습니까? 예수 믿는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서도 정말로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고 사는 사람들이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깨닫지 못하고는 다른 사람에게 이 사랑을 설명을 해주겠습니까? 내가 모르는데 다른 사람한테, 나도 모르는데 다른 사람한테 어떻게 그것을 설명을 해주고 희망을 줄 수가 있겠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고 그러면은 체험한 사람은 자신 있게 그 하나님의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줄 수가 있고, 포기하지 마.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이 너를 사랑해. 하나님이 이처럼 우리를 사랑한 같이, 하나님이 우리를 이처럼 사랑했다 했잖아. 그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시는 것 같이 우리도 그렇게 사랑하고 사랑을 전하면서 사랑의 메신저로서 그렇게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격려하고 희망을 주고 그렇게 살아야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모든 것을 견딘다 그랬습니다. 모든 것을 견디는 사랑. 모든 것을 견딘다는 말에는 끝까지 끝까지 버티고 버티고 끈질기게 버틴다는 의미가 들어 있습니다. 작심 삼일이라는 말이 있지요. 결심이 오래 못 간다는 거예요. 3일을 못 넘긴다. 결심이 오래 가지 못하는 것을 얘기를 하는데, 진실한 사랑은 그런 3일 만에 끝나는 그런 사랑은 진실한 사랑이 아니죠. 그거는 껍데기만 사랑이, 가짜 사랑이죠. 진실한 사랑은 작심 3일이 아니라 영원히 영원히 변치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가서는 사랑이 승리합니다. 모두가 포기해도 사랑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사람을 쉽게 포기합니까? 아니면은 끝까지 견디려고 애를 쓰는 편입니까? 우리 주위에는 우리를 괴롭히고 절망하게 하고 우리에게 상처를 입히고 그런 사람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다 참아낼 수 있는 힘은 결국은 어디에 있습니까? 사랑에 있는 것입니다. 사랑은 무엇이든지 해낼 수 있는 유일한 힘이며 어떤 사람이든지 감당해낼 수 있는 유일한 능력입니다. 모든 것에 한계가 있지만은 사랑에는 한계가 없는 것입니다. 6.25 전쟁 때 실제로 있었던 일인데 어떤 미군 병사가 운전을 하고 가다가 그냥 휘발유가 떨어져 버렸어요. 휘발유가 떨어져 버려서 차를 길가에다 세워놔놓고 이제 무전기를 가지고 연락해서, 그때는 뭐 핸드폰 없으니까 무전기를 연락해가지고 이제 기름을 좀 가져오라고 그렇게 그때 연락을 했습니다. 연락을 해놓고 기다리는 사이에 왔다 갔다 차에서 내려가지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겨울, 추운 한겨울이었습니다. 차 안에서 기다리다가 밖에 나와가지고 다리가를 어슬렁어슬렁 그런데, 근데 어디서 어린 아이의 울음소리가 들립니다. 예. 맞나 아니라. 그래서 그 아이의 울음소리 나는 곳을 찾아옵니다. 찾아가 보니까 어딘가 하니까 다리 밑에서 아이가 울고 있습니다. 그 자세히 내려가서 보니까 아이가 낳은 지 몇 시간 되질 않아서 금방 낳았는데 그 아이의 어머니가 그 자리에서 얼어 죽어가 있어요. 어떻게 빨가벗고 벌거벗은 몸으로 죽어요. 그 옷을, 어머니의 옷을 이 어머니가 그 친척 집에 아이 이렇게 출산하러 가는데 가는 도중에 그냥 진통이 오고 출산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다리 밑에 좀 그나마 바람이 덜 부는 다리 밑에 물이 없어서 다리 밑에 그냥 좀 의지하고 거기서 풀을 모아다가 그렇게 아이를 낳았습니다. 낳는데 아이가 춥잖아요. 추워가지고 곧 얼어 죽을 판이라. 그러니까 자기 옷을 다 벗어가지고 아이를 공동 둘러쌌어요. 그리고 그 아이 어머니는 얼어 죽었고, 얼어 죽으면서 자기는 얼어 죽으면서 그 아이를 살린 것이죠. 살린 것이죠. 그래서 이 미군 장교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하, 내 차가 휘발유가 떨어진 게 바로 이 아이를 살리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겠는가, 그런 생각을 한 것이죠. 그래서 이 미군 병사가 이 아이를 데리고 자기 그걸 했습니다. 자기 아이를 양자를 삼았죠. 입양을 해서 아이를 삼아가지고 키웠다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참고 모든 것을 믿고 모든 것을 바라고 모든 것을 견뎌낼 수가 있습니다. 견뎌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앞으로 살아갈 때 있어서 지금까지도 그렇게 살아오셨겠지만은 앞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지금 못지않게 어쩌면 지금보다도 더 힘들고 어려운 그런 상황이 여러분들을 힘들게 하는 그런 상황들이 앞으로 부지기수로 수없이 생기게 나게 될 것입니다. 그때마다 화를 내고 포기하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어떤 경우라도 하나님 주신 그 사랑으로서 모든 것을 참고 모든 것을 믿고 또 모든 것을 바라면서 모든 것을 견뎌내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